다혜씨, 다혜씨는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명품을 좋아하세요? 보세품을 좋아하세요?
저는 그냥 아직 어리다 보니까 보세가 좋아요.
에이, 그렇게 말하지 말고 본심을 말해야지.
네. 명품 가질 수 있으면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명품도 좋지만 이렇게 그 흔하지 않는 보세, 사실 명품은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똑같잖아요.
네.
저 유명인이 가졌다 해서 나도 가져보고 그런 거 있는데, 저는 반대로 또 이렇게 보세가 좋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네.
명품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보세, 그렇지만 매일 보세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명품 한두 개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커피 이야기에서 명품 커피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그래요.
명품 커피?
그럼 명품 커피가 있어요. 커피에도.
명품 커피요?
네.
비싼 커피요?
비싸기도 하지만 아까 다혜 씨가 말했듯이 가치 있는 커피.
네. 네. 같이 있는 커피.
그러면 그 가치는 어떤 걸로 그 점수를 매기거나 인정을 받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오늘 다혜 씨에게 명품 커피, 또 다른 말로는 부티크 커피라고도 하고요.
네.
뭐 옷이나 비슷하죠? 부티크 커피라고도 하고 세계가 인정한, 많은 사람들이 오랜 역사를 거쳐서 인정한 명품 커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
부티크 커피. 네.
첫 번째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귀하게 생긴 원두 뭘까요?
동글동글하고, 동글동글한 거 원래 피벨인데.
네. 아, 동글동글한 거 피베리는 다혜씨 이렇게 생긴 거죠.
네.
요렇게 좀 이렇게 조리퐁 같이 생긴 거.
네. 네.
근데 오늘은 동글동글하긴 하지만 약간 작고 좀 단단하게 생겼죠. 이게 나폴레옹이 가장 좋아했던, 죽어가면서도 나는 커피 한 모금이 제일 의미 깊었다고 말했던 유명한 일화가 있는 세인트 헬레나라는 커피입니다.
세인트
세인트 헬레나.
헬레나.
네, 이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나는 커피인데요.
네. 네.
세인트 헬레나라는 섬은 한 번도 별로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
처음 나폴레옹 이야기는 아는데 커피가 그렇게 있는지는 몰랐어요.
네. 그럼요. 이 세인트 헬레나라는 섬은 섬이기도 하지만 나라로서 분류되는 아주 작은 나라지만 나라거든요.
네.
이 세인트 헬레나라는 섬에서 나는 커피예요. 커피인데 들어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고 아까 나라가 무지 작다 그랬잖아요. 우린 나라도 잘 모르잖아요. 세인트 헬레나라는 나라가 섬이고요.
섬.
그리고 이 섬의 이름은 뭐 잘 알듯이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어머님 이름이 세인트 헬레나잖아요. 그 세인트 헬레나라는 어머님 이름이 축일을 기리기 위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졌다고 하는데, 여기서 자란 커피는 일단은 품종이 아주 좋은 커피고 그 기후가 굉장히 좋아요.
기후가.
예, 해발 고도가 800m 이상에서 자라지만 거의 1000m 이상에서 자란 것과 같은 그런 커피의 맛과 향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기후 강수량과 그 다음에 일조량이 굉장히 미세한 커피에 미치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음,
훌륭한 커피로 인정됐고, 이렇게 훌륭한 커피는요, 가격도 어떻겠어요?
높죠.
비싸죠.
네.
나폴레옹이 죽어가면서 마지막 유배지가 세인트 헬레나라는 섬이잖아요. 근데 그 유배지에서 죽어가면서도 이 섬에서 가장 좋은 건 뭐뿐이 없다?
음.
이 섬에서 나는 커피 하나밖에 없다.
아,
그러면서 죽어가면서도 커피 한 잔을 갈구했던 나폴레옹이 먹던 커피로 유명한 또 세인트 헬레나라는 커피가 명품 커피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굉장히 맛이요. 그 뭐라 그럴까? 다혜씨, 화양연화라는 말 아시죠?
화양연화 알아요.
예. 화양연화라는 말이요.
네.
뭐 영화 제목도 있지만 인생에서 가장 좋고 아름다운 때라고 하잖아요.
네. 음.
그 말을 연상시키는 그런 맛을 갖고 있어요.
그럼 되게 새콤새콤하고 뭔가 활기 있고 뭔가 되게
예, 새콤하면, 네, 굉장히 맛도 분명하면서 그 달콤한 아로마도 있고요.
어,
그리고 향기가 어떤 거라고 딱 집어 말할 수 없을 만한 그런 좋은 향기가 여기서 많이 나고, 그리고 이거를 마셨을 때 여운이 굉장히 길게 남아요.
음,
근데 긴 여운이 아, 좋다 이렇게 딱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우리로 하여금 너무 좋아 라는 맛을 연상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여운을 갖고 있는 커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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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다시 한번 말해봐 주세요. 무슨 커피라고요?
세인트 헬레나.
예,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나오는 세인트 헬레나 커피고요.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할 두 번째 커피가 있어요.
네.
두 번째 커피는 이제 이 섬에서 세인트 헬레나는 그 섬에서 나온 커피가 최고의 가치로 cupper들에게 인정받은 커피고요. 오늘 소개할 두 번째 커피는요, 게이샤라는 커피입니다.
게이샤요?
네.
게이샤 이름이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 게이샤라는 영화를 굉장히 감명 깊게 봤는데요. 그 게이샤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있어요. 음.
예, 일본, 그러니까 우연히 지금 이디오피아의 지명 이름이 거기서 나는 커피고 품종이 또 이 게이샤거든요. 그거를 영어식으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게이샤라는 이름을 쓰게 된 거지 전혀 그 일본의 게이샤하고는 관계가 없음을 알려드리고요.
음.
게이샤는 굉장히 품종이 크죠?
네, 좀 길어요, 그리고.
예. 네, 이거는요, 커피의 품종이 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저번에 그것도 말했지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cupper들이 있잖아요.
네.
cupper들이라는 거는 cupping을 해서 커피의 점수를 주고 그 점수가 높은 커피는 당연히 가격적으로도 비싸게 팔리게 되겠죠.
Cupper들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커피 중에서는 최고 커피예요.
아, 1등이네요?
예, 1등이에요.
아,
세월이 지나서까지 1등이고요. 원산지에서 재배되는 이디오피아 게이샤.
이디오피아 나라의 게이샤.
예, 세인트 헬레나랑은 좀 다르게 커피가 이제 크고 굉장히 튼실하죠.
<clears throat> 네, 네.
그리고 이 게이샤는요, 지금 탄자니아와 뭐 케냐와 이런 나라를 거쳐서 재배가 되긴 했지만요, 파나마에서 재배한 커피가 게이샤가 세계 최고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파나마.
예, 지금 이 커피는 게이샤는요, 이디오피아에서 생산된 게 아니라요, 이디오피아가 원산지고요, 파나마에서 재배된 건데요.
네.
여기 보면 지금 The Best of Panama 2008이라고 하는 인증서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커피에는 인증서가 따라붙게 되는데요. 2008년 파나마에서 최고의 커피, 세계 유명한 cupper들이 1등으로 맛과 향을 꼽은 커피가 이 파나마 게이샤입니다.
음, 아,
그게 굉장히 구하기도 어렵고 역시 가격도 만만치 않게 비싸겠죠.
네. 음, 네.
가격을 살짝 말씀드린다면 우리 보통 일반 커피의 한 100배 정도?
100배요?
네. <laughs> 100배는 좀 그런가?
100배, 100배 된 커피 어떻게 먹어요?
예. 뭐 100배, 뭐 예를 들면 그 에스프레소가 100g에, 200g에 10,000원이다.
네. 음,
그러면은 얘 200g은 거의 30만 원, 막 그 정도, 3, 40만 원 정도의, 예, 가치를 갖고 있고요.
뭐, 한 3, 40.
아무리 비싼 값을 줘도 구할 수가 없을 그런, 예, 커피이기도 하고요.
아, 어,
이게 파나마 게이샤.
네, 네.
예, 게이샤. 그러면 다혜씨, 제가 아까 부티크 커피고 최고로 인정받은 커피라고 그랬는데 그 기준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
음. 네.
그쵸?
기준 커퍼들이 먹어보고 하는 거잖아요.
예. 먹어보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모르. <laughs> 몰라요.
<laughs> 그 커피의 가격은요, 가격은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네. 네.
Cupping을 하는, 커피를 taste하는 cupper들이 점수를 주고 그 점수가 매겨지면 그 점수도 한 번에 매겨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 번의 다른 cupper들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cupper들이 여러 번에 걸쳐서 평균 점수를 내서요. 이 부티크 커피 같은 경우에는 95점 이상을 받은 커피 에 한해서 부티크 커피 Top of Top이라는 칭호가 지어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정한 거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이 커피는 그 커피로서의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소개할 마지막 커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송을 통해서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
루악이요?
그렇죠. 루아 커피. 아, 이게 다시 또 센스가 대단한데, 예, 이 루아 커피는요, 사실 제가 이렇게 소개한 커피들 중에서 세계적으로 최고의 가격을 받고 있는 커피입니다.
네. 네. 음.
그러면 게이샤보다도 비싼 커피예요?
네, 게이샤하고 세인트 헬레나보다도 굉장히 더 비싸요.
왜요?
왜 그럴까요?
게이샤가 더 맛있는 건데?
그러게. 게이샤하고 그 사실 맛으로 따지자면, cupper들이 준 점수로 따지자면 게이샤하고 세인트 헬레나가 훨씬 높거든요.
네.
그런데 왜 가격은 이렇게 비싸냐면요, 재배를 그렇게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맛이 좋은 것도 있지만 맛이 훌륭한 것도 있지만 희소성이, 커피 생산량이 너무 작기 때문에 먹어보고 싶은 사람은 너무 많고 커피는 작기 때문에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 왜 이렇게 조금뿐이 생산이 안 되는 걸까요?
고양이?
이거는 사향고양이라는 동물이 있거든요. 인도네시아에서 자라는 천연기념물인 이렇게 꼬리가 길다란 고양이가 있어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잘 이렇게 자생하지 않고요. 인도네시아 천연기념물인 사향고양이, 루악이에요. 그 동물의 이름이.
네.
그 루악이라는 고양이가 커피를 먹는 거예요. 사실 커피는 저번에 또 말씀드렸듯이 빨간 체리 안에 들어있는 씨앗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생두가.
네.
빨간 체리가 잘 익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산에서 사는 야생 고양이 루악이 커피나무에서 떨어진 체리, 그것도 아주 훌륭하고 잘 익은 체리만을 골라 먹는 거예요, 얘가.
아, 네. 아, 직접 나무에 가서. 아,
나무에서 따먹든지 떨어진 걸 먹든지.
네.
그러니까 사람이 먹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골라서 먹기 때문에 동물들은 그런 후각이 너무 발달했어요. 사람의 뭐 비교가 안 되거든요.
음,
잘 익고 빨간 것만 먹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먹었어요. 근데 이 사향고양이가 걔를 소화시키면 너무 좋겠는데 이 커피 안에, 커피 체리 안에 있는 여기 생두가 소화가 안 되잖아요.
씨앗.
그렇죠.
네.
이 씨앗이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그대로 배설이 돼요. 그러니까 사향고양이가 루악이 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너무 방송이.
그죠? <laughs> 아, 그 방송이라도 정확하게 얘기해.
네.
이게 사향고양이 루악이 넣은 그대로 이게 배출이 되는 거야.
네. 그럼 그거 씻어요?
네. 아, 그거 좀 더럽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여기 바깥에 또 이렇게 외피가 있잖아요.
네, 더러워요. <laughs> 네.
외피가 있기 때문에 그 직접적으로 묻진 않아요. 그리고 이 외피를 벗겨내고 깨끗이 씻고 그리고 굉장히 천연 햇빛에 오랫동안 말렸기 때문에 사실 배설물이라서 어머 더러워서 어떻게 먹어 이런 거는 말도 되지도 않습니다.
음,
당연히 그러니까 공정도 특이하죠. 루악이 없으면 얘는 생산도 안 되잖아요.
네.
공정도 특이하지, 커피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커피지.
아.
그리고 이것을 가공해냈을 때 그 루악 커피가 주는 독특한 향과 맛이 굉장히 다른 커피랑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루악을 먹어보려고 이거는 로스팅을 했습니다.
네. 네.
로스팅을 직접 해서 루악을 했는데 굉장히 크죠?
크고 색깔도 연하게, 아, 이거는 냄새가 그 이상한 냄새 안 나네요.
색깔도 너무 이렇게 진하게 로스팅 안 했고요. 다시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이상한 냄새는 안 나지만 약간의 발효향이 나요.
네. 음,
그냥 보통 커피와는 다른 독특한 향이 나는데 이게 루악 전통 커피의 정통 커피의 그런 향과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진짜 독특하다.
진짜 독특하죠.
네.
네, 루아 커피는요, 커피를 처음 드시는 분들도 아, 이거는 무슨 커피야? 라고 물어보실 만큼 좀 약간 독특합니다.
네, 그 발효라고 하시는 게 뭔지 이제 좀 조금 알겠어요.
네. 되게 지금 여운이 어때요? 굉장히 달콤한 여운이 오랫동안 남습니다.
소화되는 기분이에요. 계속 말씀하시니까 <laughs> 그런 게 느껴져, 계속.
그렇죠. 여러분들도 이런 부티크 커피를 드실 기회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저희 방송을 기억하셨다가 한번 생각하시면서 드시면 더 좋은 명품 커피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